드디어 강남아트가 또 시작됐습니다. 9월 3일 날 도산공원에서 이 강남아트 살롱이라는 거 올해 처음인 거야, 이거는. 근데 올해 선물이 되게 많네요. 좋다. 안녕하세요, 공간치유입니다. 드디어 강남아트가 또 시작됐습니다. 강남아트는요, 해마다 하고 있지만 올해는요, 8월 28일부터 9월 3일에 특별하게 재미있는 행사까지 있는 그런 강남아트입니다. 제가 지금 두 개의 브로셔를 가지고 있는데요. 하나는 맵이에요. 강남에 있는 갤러리, 미술관을 다 어디에 있는지 볼 수 있는 맵이 있고요. 이제 여기 지정되어 있는 40군데 갤러리에 가서 스탬프를 찍으면요, 키아프전에 들어갈 수 있는 티켓을 받아요. 13개만 찍으면 됩니다. 그리고 13개를 못 찍어. 내가 바빠요. 그러면 선물이라도 받을 수 있다는 거죠. 너무너무 푸짐한 선물들이 준비되어 있거든요. 오셔서 스탬프 찍고 선물도 받으시고요. 키아프에도 전시도 보시고요. 강남아트 행사에 다 참여해 주시면 즐거운 시간이 되실 것 같습니다. 첫 번째 스티커 찍는다. 스탬프. 오, 이런 기분이구나. <laughs> 너무 좋아. <laughs> 이게 뭐라고 이렇게 기분이 좋냐. <laughs> 제가 먼저 스탬프 하나 찍으러 왔습니다. 아, 자, 제가 너무 이 스탬프에 너무 눈이 멀어갖고 <laughs> 감사해요. 저 벨레다 선물까지 받았잖아요. 네, 스탬프 받고 선물까지 받는 건데요. 50분밖에 안 받아요. 빨리 오세요. 너무 좋다. 벨레다. <laughs> 이리 와봐. <laughs> 여기 방명록에다 생색내는 거 제가 좋아해요. 여기 왔다고. 이게 뭐라고 쓸까? 강남아트. <laughs> 제가 좀 글씨 좀 써요. 믿거나 말거나. 어때요? 잘 쓰죠? 일단 여기 오셔서 스탬프만 받지 마시고 전시를 꼭 보셔야 되잖아요. 제가 첫 번째 온 전시는요, 강진주 작가님의 목고지예요. 이 목고지가 그런 뜻이더라고요. 사람들이 함께 모여서 나누는 자리. 들어와 보겠습니다. 이 작가님의 이 삶의 그 시간과 기억을 이렇게 사진에 남기시는 작가님이신데요. 그러니까 일상에서 만날 수 있는 것들 있잖아요. 우리 의식주 중에 식에서 가장 가까운 게 아마 쌀이 아닌가. 그런 쌀이나 어떤 수저, 뭐 이런 일상에서 만나는 그런 소품들을 수집해서 기록으로 남기는 그런 작가님이세요. 지금 들리는 소리가 여기 영상에 들어갈지 모르겠다. 우리의 삶과 일상에서 흔히 만나는 이런 소품들이 나를 좀 이렇게 안아주는 그런 느낌이 있더라고요. 우리가 전시를 본다는 게 문턱이 높아서 많은 분들이 좀 무슨 갤러리하고 하시는데 이렇게 약간 좀 재밌게 이렇게 이벤트나 퍼포먼스가 있을 때 가시면 가볍게 또 가시고, 키아프 전에 가시려면 네, 스탬프 13개만 찍으시면 됩니다. 그러면 그 키아프 앞에 인포메이션에서 티켓을 준대요. 저 키아프 전시 비싼 거 아시죠? <laughs> 찍으세요, 스탬프.
어머, 얘는 뭐예요? 원래 여기다 커피 담아주는 그런 거 아니야? <laughs> 그러니까 요즘?
이게 뭐냐면 저희가 전시 연계 상품으로 지금 저희 갤러리에서 판매를 진행하고 있는 건데 창원에서 우리나라 전통 쌀을 재배하는 농부님이 계세요.
아, 어머. 네.
오봉이 농부님이라고 그분이 직접 재배한 전통 쌀이고 강진주 작가님이 블렌딩을 해서 판매를 하고 있는 거고요.
근데 우리 농산물을 이렇게 브랜드화 시켜준다는 거 너무 의미 있다. 너무 패키지도 예쁘고요. 작가님의 전시랑 너무 잘 어울리는 굿즈를 이렇게 판매하고 있어서 전시도 보시고 이렇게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다고 또 안내를 해주셨어요. 여기 지금 갤러리의 1, 2층은요 복합 문화 공간이에요. 지하에서 전시 보시고 2층에 올라오시면 작품이 조금 더 전시가 되어 있어요. 건축, 인테리어, 디자인, 그리고 예술 작품까지 다 보실 수 있는 그런 공간이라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두 번째 또 갤러리를 띄워에 왔습니다. 스탬프 먼저 찍을게요. <laughs> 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런 스탬프 욕심이 있어. 이게 찍는 재미가 있거든요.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여기는 무슨 색이야? 무슨 색이에요?
저희는 파란색이에요.
아, 진짜 여기랑 어울린다.
저희 맞습니다. 저희 띠오가 쿨 톤이라서 여기다가
아, 어머나. 드디어 짜잔! 두 개 붙였어요. <laughs> 여기 띠오는요, 지금 함성주 작가님의 전시가 있어요. 굉장히 젊은 작가님이신데요. 그래서 그런지 약간 좀 여기 소재나 이런 어떤 그 느낌이 굉장히 젊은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저보다는 더 잘하실 저희 <laughs> 인사 잠깐 좀 나눠주시면. 저희 갤러리 띠오의 실장님이세요.
되도록 할게요. 저는 갤러리 띠오의 이진우 실장이라고 하고요.
네.
이번 전시에 대해서 간단하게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보시는 이 작품과 이 전시는 함성주라고 하는 1990년생 아주 젊은 작가의 작품이에요. 지금 보시는 작업들은 새로운 사실주의 작품이다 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우리 새로운 세대들은 직접 보는 것보다 핸드폰이나 혹은 브라운관을 통해서 모든 것들을 다 마주하게 되죠.
네.
그래서 이 브라운관에 비춰지는 모습들을 그대로 그리는 작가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번 전시가 영화 크래쉬에서의 장면들을 작가께서 직접 이제 그리신 거예요.
아.
이런 메탈릭한 질감과 색채 표현을 조금 중점적으로 이번에 작가님께서 신경을 쓰셨죠.
네.
함성주 작가는 페인터가 어떻게 앞으로 살아갈 수 있는지에 대해서 그 자세에 대해서 연구를 하는 작가예요.
네. 아.
이 페인팅 붓질을 하고 하고 하다 보면 같은 이미지더라도 결국엔 다르게 끝나는 그런 모습을 이제 이런 연작으로 표현을 하는 거죠.
네. 저 다음 갤러리에 또 스탬프 찍으러 가겠습니다. 따라오세요.
청담 나잇을 해마다 하지요. 이 갤러리 투어할 수 있도록 이렇게 안내를 해주는데 자세히 보면은 프리즈 VIP 티켓 소지하신 분도 오실 수 있고 또 누구나 갈 수도 있네. 이 브로셔를 잊어버리면 안 돼. 또 중요한 게 그 9월 3일 날 도산공원에서 이 강남아트 살롱이라는 거 올해 처음인 거야. 이거는 도산공원 앞에 있는 거기를 차를 탁 막고 거기서 아주 재밌는 행사를 한대. 뭐 디제잉도 하고 뭐 시음도 하고. 그러니까 스탬프를 원래 갤러리에서 하나만 찍어주는데 그날 9월 3일 날 오면은 두 개를 받을 수 있어요. 꼭 오셔야 되겠다. 지금 여기 맵에 있는 98군데 갤러리 중에서 이 색깔 표시가 달라요. 이 초록색은 스탬프를 찍을 수 있는 곳, 이 핑크는 청담 나잇 22군데, 그리고 여기 리워드 <laughs> 이게 중요해. 선물 주는데요. 선물 잊지 마세요. 이런 거 너무 좋다. 두 개 같이 있는 거. 스탬프도 찍고 리워드도. 아, 그리고 세 군데가 없어? 세 개. 여기 있다. <laughs> 대박. 어머, 여기 어디니? 그거 한솥 도시락? 어머, 거기 갤러리가 있었어. 나 거긴 한 번도 안 가봤네. 그 도시락 주나? <laughs> 이 스탬프 이 북도 중요하지만 이 브로셔를 절대 잊어버리시면 안 된다. 이 맵을 이 안에 쏙쏙 정보가, 어머, 이런 것까지 있다. 차도 셔틀 해줘? 어머, 이런 거를 보시려면 이거가 있어야 되네. 이거는 붙이면 스탬프를, 그 요거는 현장에서 그냥 바로 받을 수 있는 거. 근데 올해 선물이 되게 많네요. <laughs> 자, 선물을 너무 좋아하는 저는 이제 다른 갤러리 가서 이제 선물도 받겠습니다. 자, 출발. 짜잔, 여기는 갤러리 다운이에요. 제가 원래 그림 <laughs> 전시 보는 걸 너무 좋아해갖고 기분이 up 됐어요. 들어오시죠. 여기는 김영진 작가님 전이 있어요. 자, 들어오세요. 얼른 와. 김영진 작가님 작품이에요. 이게 유미주의를 탐색하시는 작가님이신데, 유미주의는 제가 감히 <laughs> 어떤 거에도 구애받지 않고 아름다움을 자유롭게 표현하는 다온 갤러리 대표님이 지금 계시더라고요. 대표님 안녕하세요. <laughs> 제가 오늘 스탬프도 찍을 게 왔습니다. 전시하고 작가님에 대해서 조금 이야기해 주시면.
우리 영진 작가는 대학교 4학년 졸업과 동시에 제가 주목했던 작가고요. 이 작품을 보면 밝고 따뜻하지요.
아, 네.
근데 밝고 이렇게 화려한 그 작품 속에는 철학이 담겨 있는데 빛과 색을 굉장히 중요시하는 작가임과 동시에 붓으로 점묘법으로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 그림의 내용은 우주론이 담겨 있어요.
아,
그 제목이 도원이라고 해서 그림의 정원, 동양 철학 안에서 우리의 삼라만상을 표현한 작품이라고 보시면 돼요.
네. 아, 정원. 네. 인생의 이야기를 되게 많이 인터뷰에 담으셨더라고요. 또 삶의 철학을 깊게 갖고 계신 작가님이시다 생각을 하고 왔는데 설명해 주시니까 더 이렇게 작품에 느껴져요.
네.
네, 오시는 게 스탬프도 찍으시고 작품도 보시고 지금 대표님 혹시 만나 뵈시면 이런 작품 소개도 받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영상에 안 담길 이 색감들이 있어요. <laughs> 진짜 너무 아름답거든요. 꼭 오세요. 그리고 작품 다음에 스탬프를 찍으세요. <laughs> 스탬프! 제가 계속 강조하는데요. 세 번째는 다온 갤러리에 스탬프를 찍고 가겠습니다. 저 이렇게 색깔 색이 됐어. 왜 이게 뭐라고 기분이 좋은지. <laughs> 갤러리마다 스탬프 찍어주시는 이 스티커가 컬러가 다 달라요. 돌아보시고 좋은 작품도 보시고 그러셨으면 좋겠어요. 9월 3일은 강남 아트 살롱 이제 행사 크게 하는데요. 도산공원 안에서 해요. 차량도 다 통제하고 거기 오시면 스탬프 2개를 줘요. 거긴 빨간색이네. 저 갤러리 투어 마쳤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입니다. 자, <laughs> 키아프에서 만나요. 아, 안녕. <laughs>